퓨리오사 관련 AI 주가 급등하고 있다. 1700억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문제는 뭐냐? 이게 상장을 해야 되는 거죠. 상장하지 않으면 사실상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상장을 하기 위한 조건으로 매출이 나야 되는 건데 사실상 아무리 기업 가치를 갖다 1조를 평가를 받고 뭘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매출액으로 찍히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매출액이 찍히지 않아서 막 잘 되지 않는 것도 많잖아요. 그죠? 야놀자 같은 경우에도 뭐 유니콘 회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많이 했었는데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유니콘 회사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. 이 유니콘이란 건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혹은 지구상에서 실존하는 동물이 아니죠. 그만큼 환상의 동물인 건데 그 환상의 동물이 나타나는 확률인 것처럼 실리콘밸리에서 뛰어나게 시가평가를 받는 회사라고 해서 유니콘 회사라고 얘기를 하는 게 원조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는 유니콘으로 지금 하는 게 뭐가 있어요? 토스, 아까도 보셨지만 야놀자, 뭐 무신사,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말아먹은 것들도 상당히 많죠. 여기 역시도 말아먹는 것 중에 하나가 될지 무신사처럼 잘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상장이 되고 나서 우리가 판단하는 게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만큼 유니콘이 상장하는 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거겠죠. 그죠?